안녕하세요, 비트고입니다. 오늘은 북오브밈이라는 코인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한번씩 눌러주시고 더 궁금하신 사항은 꼭 제 연락처로 해당 코인 북밈이라고 문자 보내놓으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안녕하세요. 그 여러분, 오늘은 정말 핫한 밈코인 하나를 소개해 드릴 건데 바로 북오브밈, 줄여서 어, 비오엠이 봄 코인입니다. 이 코인은 솔라나 블록체인 기반의 프로젝트로 밈과 엔에프티 그리고 웹쓰리 문화를 하나로 묶어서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. 국내 거래소엔 아직 상장이 되지 않았지만 글로벌 시장에서 어, 주목받는 유망 밈코인 중 하나라고 하네요. 어, 북오브밈은 <clears throat> 어, 죄송합니다. 단순히 웃긴 밈코인이 아니라고 합니다. 이 프로젝트의 핵심은 인터넷 밈을 블록체인에 영구히 기록해서 소셜미디어에서 사라질 수 있는 밈들을 디지털 아카이브로 보존하려는 거라, 겁니다. 어, 예를 들어 우리가 좋아하는 어, 페페나 도지 같은 밈들이 시간이 지나면 잊힐 수도 있잖아요. 어, 봄, 이 북오브밈 코인은 이런 밈들을 솔라나 블록체인에 저장해서 영원히 간직하려는 멋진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. 게다가 이 코인은 엔에프티와도 연계가 되어 있는데 사용자들이 직접 밈을 기반으로 엔에프티를 만들고 거래할 수 있는 플랫폼을 제공합니다. 단순히 웃기자로 끝나는 게 아니라 실제로 블록체인 기술과 커뮤니티 문화를 결합한 프로젝트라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솔라나의 빠른 transaction 속도와 낮은 수수료 덕분에 소액으로 쉽게 참여할 수 있고 어, 왜 봄, 봄, 어, 봄에가, 봄이 이렇게 주목받는지 몇 가지 핵심 포인트를 짚어보겠습니다. 어, 밈과 엔에프티의 완벽한 조합인데 이 어, 사용자들이 이 밈을 엔에프티로 만들어 거래하거나 자신의 창작물을 블록체인에 기록할 수 있습니다. 이 과정에서 어, 아위브와 아이피에프에스 같은 분산형 저장소 기술을 활용해서 밈이 영구히 보존이 되죠. 이런 기술적 기반이 어, 봄, 봄코인을 다른 밈코인과 차별화시킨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이 봄코인은 솔라나 블록체인 위에서 운영되는데 어, 솔라나는 빠른 transaction 처리와 저렴한 수수료로 유명하죠. 그래서 소액 투자자들도 부담 없이 거래할 수 있습니다. 어, 솔라나 생태계 자체가 밈코인 시장에서 강세를 보이고 있어서 이 봄도 이 흐름을 타고 성장할 가능성이 크답니다.
어, 밈코인은 커뮤니티가 생명인데 이 봄은 이 점에서 가, 정말 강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 X에서 공식 계정을 통해 최신 소식을 공유하고 텔레그램과 디스코드에도 활발한 대화가 오가고 있습니다. 커뮤니티 어, 멤버들이 직접 밈 컨텐츠를 만들고 공유하면서 프로젝트를 키워나가고 있습니다. 이런 열정이 봄코인의 어, 바이럴 마케팅을 이끄는 원동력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, 자, 이제 봄코인의 기본 정보와 어디서 확인할 수 있는지 알려드릴게요. 일단은 공식 사이트와 X 북오브밈 계정이 있는데 총 공급량은 육백구십억 봄이고, 어, 디스코드에서도 그 사이트가 지금 활성화가 돼 있다고 합니다. 어, 지금 현재 그 업비트나 빗썸 국내 거래소 상장은 되어 있지 않고, 봄코인은 솔라나의 Proof of History 피오에이치와 Proof of Stake 피오에스 메커니즘을 PoS 메커니즘을 활용해 빠르고 안전한 transaction을 지원한다고 합니다. 이 덕분에 거래 비용이 저렴하고 소액으로도 쉽게 엔에프티를 만들거나 밈을 저장할 수 있죠. 주요 기능은 다음과 같습니다. 어, 어, 아이브와 아이피에프에스를 통해 밈을 분산형 저장소에 영구 기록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사용자들이 밈 기반 엔에프티를 생성, 거래, 소유 가능하고 홀더들이 프로젝트 방향에 투표할 수 있는 권한을 제공합니다. 구체적인 구현은 로드맵에 따라 진행 중이고, 어, 텔레그램 X나 어, 텔레그램 그리고 디스, 디스코드에 가입해서 최신 소식을 접할 수 있고 커뮤니티에서 밈 컨텐츠를 공유하며 재미있게 참여도 할 수가 있습니다. 투자 시 주의할 점이라면 이 밈코인은 어, 누누이 말하지만 어, 소셜미디어 트렌드나 커뮤니티 열기에 따라 가격이 크게 오르내릴 수 있어서 어, 잃어도 괜찮은 금액만 투자하시면 될 것 같고, 어, 지갑의 개인키를 절대 공유하지 말고 안전한 곳에 보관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어, 북오브밈 코인은 어, 밈 그리고 엔에프티, 웹쓰리를 하나로 묶은 솔라나 기반의 멋진 프로젝트고, 어, 커뮤니티의 열정과 기술적 기반 덕분에 이천이십오 년에도 주목받을 가능성이 큽니다. 어, 공식 사이트에서 더 많은 정보를 확인하고 X에서 북 오브 밈을 팔로우 한번 해보세요. 여러분도 이 재미있는 이 밈코인 여정에 동참해보는 건 어떨까요? 궁금한 점 있으면 언제든지 저 비트고 연락처 공일공 이오육이 이육팔구 번으로 연락주시고, 어, 제일 처음 언급했던 그 북밈이 아니라 그냥 간단히 봄이라고 어, 문자 남겨 놓으시면 되겠습니다. 어, 다른 혹시나 다른 그 코인 추천이나 추가 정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